핑크 색깔, 악령 핑크색이구나. 어젠 핑크 색깔 또 없었는데. 가자. 바라야, 나에게 힘을 줘.
<coughs>
아야, 날개.
<coughs> 저번에 고양이 코스튬이에요. 난이도 뭐? Medium, hard.
Hard, hard, hard 한번 가보자.
Hard 진짜?
한 번도 안 해봤잖아. 나도 궁금하다.
아, 완전 어려울 것 같은데?
얼마나 어려워.
깰 수 있을까?
한 명도 못 깨는 거 아니야?
노래를 뭘로 할까 이번에는? 레인보우 그루브로 하자. 레인보우 그루브. 뭐 디폴트 눌렀다. Hard, Rainbow Groove, 더 플레이 가자.
바라가 함께한다.
기대된다.
가자.
이거 모드 다른 거야? 다른 모드야?
아니, 달리기, 달리기. 한 번 더 달리기 하자며.
야. 이게 사실 제가 쉬운 곳에서는 실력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어려운 데서 잘하거든요.
<laughs> 뭐래, 아직 한글도 못 떼쓰면서 무슨 뭐 국어사전 읽으려 그러고 있어. 엥? 고양이 그런지 굉장히 날쌘데 몸이.
야, 이거 어떻게 올라가냐? 아! 아, 맞다.
아, 자리 바꾸기 제발.
위로 X 하면 되는데.
아, 제발요. 아, 자리 바꾸기 살려주세요. <laughs> 괜찮아.
과연? 야, 이거 어렵다, 진짜, 확실히.
어차피 이들도 못 깨. 어차피 이들도 못 깰 거야.
와, 야, 너무 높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와, 기순이 1등 할 뻔했네.
와,
휴.
야, 어디야 끝이야? 엄청 높은데?
굉장히 맵이 좀 긴 것 같은데.
맵이 길다. 길어졌다.
가자. 휴. 이 보라 빨갱이 이거 몸의 색깔, 어?
아, 이분들 진짜.
켜라!
피부 색깔 강한 이 사람들이랑. 아, 제발. 아, 오케이, 다 착지. 착지고, 착지고.
뛰어, 뛰어! 뛰어, 길룡! 뛰어! 뛰어!
착지고, 착지고.
이게 나야. 난 알고 있어. 아!
아! 아, 실행!
<laughs> 아, 야!
아싸! 아, 1등 내 거였는데.
아, 나.
아, 씨발, 존나 아깝다. 아, 1등이 나였는데. 저 고양이입니다. 전 고양이. 전 저런 유색인종들과는 달라요. 전 고양이에요.
슈!
진짜 때리지 마.
아, 이 청인, 보라인, 핑크인 같으니라고.
하나, 둘. 이거 못 넘어가는 거였어? <laughs> 아, 나 저거 올라가지는 줄 알고 점프했다가.
<laughs> 오! 아, 가자. 해? 악령이 따라온다. 아, 때리지 마, 좀! 때리지 마!
<clears throat>
야야!
아!
오!
쯔! 아, 씨네 때렸는데!
아!
<laughs> 아깝다.
야, 대단해. 하드에서 첫 번째 점수.
아, 굉장히 멀었는데. 아. 1점이야? 아니, 1점 먹었네.
잘한다. 야,
아우! 아우, 겁나 때리네, 지금. <laughs>
야! 아! 야, 이거 왜 이렇게! 야, 뭐야, 이거, 야!
어! 어!
오! 어?
어! 어!
뭐야, 원펀이다!
어!
꺼져라! 아!
아, 빠우!
<laughs>
오케이! 나 혼자 남은 거야? 뭐야, 나 혼자 남았어?
내가 다 원펀했어.
형은 어디 갔는데? <laughs> 왜 이렇게 빨라?
나도 가시에 찔려 죽었어.
아, 지금 안 먹어야지. 아.
아! <laughs> 아, 원펀. 답은 원펀이었다. 저거를 얻어서 애들 죽여야 돼. 내가 이기려면.
원펀이 짱이긴 해. 맞아, 원펀이 개사기야.
답은 원펀이야. <clears throat> 역시 센세의 가르침은 틀리지 않았다.
그만 좀 때려라.
아! 아!
찌야!
야, 이 새끼야!
<laughs> 악령이 잘 가요.
오케이, 좋았다. 야! 오케이. 타이밍 컨트롤 좋구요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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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이고!
아! 나 원펀 얻었는데.
<laughs> 아, 나 1점도 못 먹었어.
아, 원펀 얻었는데.
<laughs> 1대1대1인가? 1대1이네.
1111.
아, 나 너무 쳐맞아 처음에.
다시.
좋았어, 좋았어. 악령.
비켜.
오케이, 지수님 빠빠잉.
아! 천천히.
형, 저 원펀이에요. 가까이 오면 뒤져요.
알았어.
1등은 너무 생각하지 마시죠. 잠깐만, 자리 바꿔 아닌가 이거?
아! 오케이!
아니!
대박! 아!
야, 이, 아, 저거!
아!
<laughs> 아, 진주목의 돼지 목걸이 또 줬어.
아, 돌아가려다가 저절로 없어졌어.
진주목의 돼지 목걸이. 아, 커서 죄송합니다. 아, 1등이었는데, 무난한 1등이었는데. 자리 바꾸기라니.
아야.
저런 개트롤템이 어딨어.
아, 야, 저거 왜 없어져, 자꾸. 내가 갈라는 데마다 없어지네. 야! <laughs> 아, 거기서 때리냐?
형, 알죠? 아, 가까이 오지 마세요.
어?
<laughs> 아이템 드실 생각하지 마세요. 아셨죠? 아, 먹지 말라 했지, 내가. <laughs> 먹지 말라 했어, 안 했어?
바뀌었다, 바뀌었다, 바뀌었다. 야, 이거 지수님이 우승하나?
<laughs> 아, 아싸! <laughs>
다 왔네. 야.
응.
뭐야, 뭐야.
어? 아, 아깝다.
아싸!
<laughs> 아, 저 여유 부리다가, 어?
아,
참교육 한번 당해야 되는데.
졸라 힘들었다. 아, 자리 바꾸고 불구하고 이겼어. 1대1대1. 길용형 빵점이네 또.
야, 나만 빵점이야?
아유, 아유, 정말.
분발해야겠네요.
아유. <laughs> 겁나 때리기만
야.
괴롭히지 마!
해.
가.
아, 철권 마스터 같은 이런 거.
저리 가, 이 녀석들아.
오케이, 지름길. 아, 실행.
님들아, 님들아!
아!
아싸!
아!
<laughs>
아, 저기서.
아모른 직다! 아모른 직다야, 역시.
<coughs> 아, 안정적인 걸 그냥 탔어야 되는데.
아싸! 하하하하하. 냠.
말도 안 돼.
어? 아!
약간 너 왜 이렇게 아깝게 먹냐?
그러니까. 아.
아, 잘한다, 바라야.
네.
바라야, 사랑한다. 잘한다. <laughs> 다음 판도, 예, 다음 판
아, 저거 봐라, 저거 봐라야?
말하네.
스킨도 내 건가? 다음 판도 바라야지, 그러면. 뿅, 뿅.
아, 오지 마세요. 아, 위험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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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아, 오지 말라니까, 위험하다니까.
아무도 없는데. <laughs> 괜찮아, 후반으로 가면 내가 유리해. 내가 점수 1등이니까. 저 마지막 라운드다. 길룡형 1등 하거나 <laughs> 하면 돼.
휴.
내가 1등에서 뺏는다.
형 1등 해줘.
아!
우와!
다 망했네.
<laughs> 끝난 것 같은데? 다 죽어라!
<laughs>
과연 1등인가요? 예!
잘하지.
아, 뭐 별건 아니었어요. 역시 뭐 당연한 결과니까. 여러분들은 뭐 유색인종이 빨리 고르시오. 유색인종. 어허, 어디서 캐릭터를 하려고 하느냐?
<laughs>
어디서 캐릭터를 하려고 놈 보느냐?
나 윈스턴.
우와, 짱이다. 이거 뭐야지?
나는 캐릭터를 하겠다. 얍.
뭐 하세요? <laughs>
가자.
이번엔 다른 모드예요?
어디 핑인 파인들이 말이야. 이거 다 다른 모드.
이건 난이도가 없나?
이거는 경쟁하는 거야, 이거 아마.
네.
아, 맞아. 맞아.
이게 아마 점령전.
킹 오브 더
뭐야?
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리장타워라고 보면 돼. 리장타워.
왕관을 오래 먹고 있어야 돼요. 그 오랜 시간 동안 비벼야 돼.
리장타워.
잘 비벼야 돼.
왕은 어딨지? 저기 있다.
안 보이는데? 아, 저기 있다.
야!
쉽네, 이거는.
비켜, 새끼들아!
야!
비켜!
야, 내 거야! 야!
<laughs> 아!
아! 야, 비켜! 비키라고! 아!
가만히 있어야지. 뭐야, 나 어디 갔어?
거야! 요거. 오케이. 아! 와, 뭐야, 원폰!
<laughs> 비켜, 이 자식아! <laughs> 안 돼!
아!
야, 악녀가 먹는다!
아, 야, 야, 그럼, 야, 야, 아, 뭐야, 나 뭐해?
비켜, 씨! 아! 아! 가만히 있어야지.
저리 가! 아, 제발요! 아, 제발요! 한 번만요, 한 번만. 오케이. 아!
아, 악녀가 1등 하겠다 이러다가 아, 안 돼!
아, 제발! 아! 아! 야, 야, 1초야, 야, 제 1초야, 제 1초야, 천에.
야!
야, 분홍색 1초야, 분홍색 1초, 천에, 천에. 죽여버려, 저거.
분홍색 꺼져, 꺼져, 꺼져! 악녀!
분홍색 1초야.
비켜!
아, <laughs> 진짜.
아! 세상에.
야, 바로 앞이라니.
내가 괜히 해적 옷을 입은 게 아니라고.
내가 2등이었던 것 같은데. 왕관 저기 있다, 저기 밑에.
이건 좀 멀리 있나?
야! <laughs>
아, 저기 있네.
엥? 에헤, 맛있다.
아!
아! <laughs> 빨리 가자, 빨리 가자.
아, 이거 좀 어려운데?
오케이. 5초, 4초, 3초, 2초.
걔 컨트롤? 좋았죠?
때려! 때려, 뭐해!
아이고, 죽었다.
아! 아! <laughs> 어, 뭐야, 올라왔어?
아, 빨리, 빨리, 빨리.
빨리, 야, 천에 죽여, 죽여, 저 죽여.
<laughs> 아이고.
아!
나 1초 남았다, 1초, 1초. 아, 얼마 안 남았어.
나 거의 다 됐어. 아! 야, 이 잡것들아!
아, 1초도 안 남았어, 1초도 안 남았어.
<laughs>
자, 이거 끝납시다.
아, 나 거의 다 됐는데.
끝났네요. 아, 힘들었다.
아, 나 1초인데, 나도.
<laughs>
아, 나도 1초인데, 다 됐는데.
응, 안 돼. 내가 1초야. 저기 위에 있네. 어떻게 올라가지? 이렇게 올라가는 거구나. 엥?
아, 야, 이거 뭐야.
5, 4, 3, 2, 1.
<laughs> 어떻게 내려?
어이구! 이렇게 하면 되지. 오케이, 또 1등이다. <laughs> 아, 다들 실력 차이가 이거 너무.
아, 저거 뭐야, 돌 굴러오는 거.
다음 스킨도 제가 먹겠네요. 여러분 스킨도 한번 끼셔야 되는데 어떡하시나? 여러분도 스킨 껴보셔야 될 텐데.
저기 있다.
엥? 아씨. <laughs>
야,
뭐야? 저 노란 색깔 누구지?
아, 뭐, 가시.
지수님인가? 어. 뭐야 이거? 올라가 버렸다.
아, 뭐야. 아, 야, 빨리. 야, 어떻게 내려가냐? 뭐, 내려가면. 아, <laughs> 어렵네.
<laughs> 가시 졸라 많네 진짜.
오케이, 지금이야.
아, 제기랄.
야, 아, 노란색 누구야, 저거? 안 비켜?
<laughs> 안돼, 좆됐다.
이걸.
길룡이 1등이다.
야, 야!
야!
아, 씨발.
<laughs>
아, 장유유서 모르냐, 장유유서?
오케이, 먹어 먹어. 6, 5, 5, 4, 5, 5.
이 새끼들아. 아!
아이고!
야, 이거 어떻게 내려가?
차! 오케이, 3, 2. 비켜 형.
비켜! 아, 비키라고! 아,
아이고!
아,
<laughs> 마음이 급해가지고 다들.
다 됐는데, 다 됐는데.
<laughs> 아, 제기랄 진짜.
오케이.
아주 건드리지 마.
대박. 야, 지수님!
<laughs>
야, 지수님이야, 이거 누구야? 안 꺼져? 저리 안 꺼져.
오케이, 내 거다. 오케이, 3연속 1등. 인크레더블.
아, 와, 이거 진짜 제일 어렵다.
아, 너무 쉬운데요.
장애물이 너무 많아.
저기 제일 쉬운 것 같은데요. 마지막 라운드네요. 자, 1등은 제가 넘겨드리겠습니다. 제가 안 먹고. 저는 먹을 필요가 없어요.
아, 이거 그거네.
어차피 제가 1등이라서.
역공격.
와, 개 있는.
나 어딨어? 뭐야? 아, 이게 나야?
아, 이거 다 똑같은 거야.
이게 나야? <laughs> 다 똑같이 생겼어.
나 어딨어, 나 어딨어.
근데 여러분들이 1등을 못 드시는 것 같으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. 저도. 여러분 1등을 너무 못 드시니까 이거 제가 어떻게
왔다, 왔다. 뭐야? 어?
<laughs> 너무 어지러워서 뭐가 뭔지 모르겠다.
아, 나도 정신없어.
<laughs>
이거 뭐야? 어디가 앞이야?
끼야! 비켜라!
아우, 산만해.
야! 오케이, 내가 먹는다.
야, 안 먹는다며. <laughs>
<laughs> 아, 님들이 너무 못하잖아요. 님들이 너무 못하니까 제가 1등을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어요.
아, 저거 어떻게 가야 돼, 저거.
<laughs> 아이고, 떨어졌다. <laughs>
오케이, 왔다.
아니!
아, 제발. 아! 아! 아, 한 번만! 한 번만 1등.
아, 비켜. 아, 왜 때려?
지금이죠? 슉! 아!
1등을 할 마음이 없었는데 어쩔 수가 없네요.
<laughs> 아, 저기까지 도달하기 왜 이렇게 힘드냐.
<laughs> 아, 님들 너무 못하시는 거 아닙니까?
되게 멋있어.
아니, 별 따는 것도 아니고 다 찌라라.
아, 이거 뭐 어쩔 수가 없. 4대1. 아, 이게 점수인가 이게. 한 번 더?
한 번 더 합시다.
한 번 더.
코스튬 2등 시켜주시죠.
뭐라고요?
2등도 코스튬 시켜주시죠.
뭐라는지 안 들려요, 왕자님. <laughs>
아,
아, 님들 연습 좀 시켜줄 걸 그랬네요.
이거 처음 그 맵이다.
이거를 연습을 내가 안 했는데 연습을 시켜줄 걸 그랬다. 아, 누가 나야 이거? 잠깐만. 이게 오른쪽에 나다. 5초. 아유, 겁나 때리시네 정말.
아, 씨.
<laughs>
아, 거기 떨어지냐?
엉덩방아, 엉덩방아,
뭐야, 이거. 아, 야, 여기서 원펀맨 나오면 최강인데, 이거 진짜.
엉덩. 3.
켜! 켜, 이 녀석들아.
아우.
비키세요.
아, 4초인데, 아, <laughs> 제발.
악년 1등이다 또 여기서. 악년 이만하면 맨날 1등 하는 것 같아.
아, 안 돼!
아이고, 누구야?
야! 다 비켜! 뭐야, 먹은 거야?
악년입니다.
아!
야, 야, 악년님 1등 잘 드시네.
악년님 링 안에서 싸우는 거 잘하시네.
그니까 근데 여기 200만 다른 맵은 <laughs> 1등 못했잖아.
아, 잘한다.
거의 프로레슬러신데.
야, 뭐야 이거 용.
아!
<laughs> 뭐야, 불속으로 뛰어들어야 돼?
뭐야.
씨발 내 거당.
야! 야! 지켜, 나가, 나가! 아!
아이고 <laughs> 다 죽어 씨발.
올라온다. 아, 오케이, 천천히. 아, 왜 자꾸. 이거 아무도 없을 때 가면 안 되나?
아이고.
아!
<laughs> 이거 언제 점령 이래갖고 어느 세월에 하냐 이거.
아, 좀 꺼줘, 하지 마.
<laughs> 오케이, 시간 번다. 나이스. <laughs> 내 제일 많이 먹은 것 같은데. 아이고. 야. 아.
야! 아! 그만 털어.
좋아, 내가 제일 많이 먹었어 지금.
아, 안 걸려. 아!
<laughs> 비켜.
아, 말도 안 돼.
<laughs> 지순이 죽었다. <laughs> 아싸.
아! 아, 계속 똑같이 떨어져.
아, 또 5대1인가요? 어쩔 수가 없네요, 제가 정말. 아까 그 맵이야? 내가 봐주라 했던 맵. 나 왼쪽으로 가야지. 아, 뭐야?
싸우지 맙시다, 악녀님.
아, 저 때려. 아, 오케이. 저 둘이 싸게 냅둬.
어, 뭐야? 아! 악녀야! <laughs> 나왔는데, 나, 어? 그래서 이렇게 뒤통수치기 이겼니?
아이고. 슉.
아야.
5, 아, 4, 3, 2, 1.
아, 야, 거의. 야, 아, 왜 안 생겨?
아, 자리 바꾸기 미친! 야, 뭐야!
좋았다. 좋았다.
<laughs> 근데 떨어졌네.
견제 좋았다.
<laughs>
아, 어, 아, 아, 여기.
아, 진짜 말도 안 돼.
아, 이거 뭐.
<clears throat>
여러분 분발하세요. <laughs> 점령을 해야죠. 비벼! 야, 비벼!
있다. 야, 때리지 말라고.
<laughs> 어딨어, 나 어딨어?
천천히. 아, 씨.
아, 다 죽었다, 이거.
비켜, 나가, 나가. 아, 내 거야. 저 왕관은 내 거야.
<laughs> 아, 다들 0.1초라도 비빌려고 아주 그냥.
아! 씨발.
야.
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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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, 나가.
<laughs> 아씨.
아, 씨발.
비켜!
야, 너, 아!
비켜!
아!
아, 이거 좀 애매한데, 이번 판? 이번 판 너무 못 먹었. 비켜!
아!
아, 다들 싸우느라 씨발 점령을 못하네.
아, 뭐야.
<laughs>
야, 야, 오지 마라. 아, 진심, 한 번만요.
형 한 번, 형 1점이라도 먹은 적 있어?
<laughs> 다 떨어지는 거 봐. 야,
<laughs>
야, 진짜 너무 잘한다.
아싸! 2, 1, 비켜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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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<laughs> 1초 남았다, 1초! 1초 남았어!
다른 분들 분발하세요.
아이고!
제가 견제하겠습니다. 아,
<laughs>
제가 견제하겠습니다.
지금이야!
다른 분들 분발하세요.
비켜!
죽여.
아싸!
아, 떨궜어야 되는데.
너무 압도적이네요. 압도적이야. 길령이 형! 1점 먹는 공략이라도 알려줄까요, 제가?
왜? 필요 없어. 아니야.
<laughs> 오! 응? 님들 점령 안 해요?
적의 도움 받지 않.
점령 안 하세요?
아, 씨발.
<laughs> 점령 안 하세요? 아이고!
이거 주황색 들어오면은 너 내 거야.
어이구! 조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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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
4, 3, 2, 아, 오케이. 많이 먹어놨어, 많이 먹어놨어.
죽어, 죽어, 악녀 죽어, 악녀 죽어, 안 돼!
비비기만 하면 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,
아, <laughs> 오케이.
1, 오케이!
아, 많이 먹었는데 나도.
<laughs> 야, 이 모드 하면 안 되겠다. 어?
뭐야, 나 도전까지 나왔다.
럼보.
열반인가?